군대리카에서 차량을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 첫 번째, 수원에 있는 사만 대가량의 차량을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고요. 두 번째, 외부에서 충분히 시운전하실 수 있도록 보험 가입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출고 전 제휴 카센터로 이동해서 차량 점검 및 하부 리프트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정직 수수료 없는 중고차 군대리카 이공원들입니다. 지금 외부에 비가 오고 있는데 오늘 너무 메리트 있는 차량이 보여서 비 맞으면서 그냥 촬영하려고 나왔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공인연비가 무려 리터당 십칠 킬로미터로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 고속주행하시면 이십 킬로미터까지 거뜬하게 나오는 차량입니다. 국내 연비 삼 대장을 밀어낼 수 있는 연비 높은 국산 중형 세단 차량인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르노삼성의 에스엠식스 디젤 엘이 등급 차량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이천십칠 년에 등록된 이천십칠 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만 킬로미터입니다. 성능기록부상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군대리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 팔백팔십구만 원, 팔백팔십구만 원에 이천십칠 년형 에스엠식스 디젤 차량 판매하고 있습니다. 에스엠식스 국내 중형 세단에서는 독보적인 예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디자인 보시면은 이 블랙 컬러의 그릴이랑 실버 색상의 크롬 라인 조화도 아주 좋고요. 아직까지도 세련된 디자인 보여주고 있습니다. L자 형태의 주간주행등도 멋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색상도 관리하시기에 좋은 다크 그레이 컬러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운전석 쪽으로 넘어오시면요, 네, 휠도 투톤 컬러 휠로 멋스럽게 들어가 있는데요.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예쁜 디자인 가지고 있고 잔기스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아주 양호합니다. 운전석 쪽 외관 보시면요, 사이드미러 리피터 쪽에도 깨진 부분 없고요. 썬팅 컨디션도 아주 좋습니다. 네, 이어서 후면부 쪽 보시겠습니다. 후면부도 전체적으로 너무 깨끗하고요. 어, 외판에 크게 흠집 가거나 붓터치 흔적도 보이지 않습니다. 후면부 쪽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랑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적재 공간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외부 버튼 작동 상태도 너무 좋고요. 안쪽으로 보시면은 깊이폭 넉넉한 적재 공간성 보여주고 있고요. 청결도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아래쪽으로 누수 흔적이나 이런 부분들 보이는 거 없고요. 곰팡이 흔적도 없습니다. 공인연비가 무려 리터당 십칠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연비 효율성 측면에서 굉장한 메리트가 있습니다. 관리 상태 또한 좋기 때문에 오셔서 보시면은 무조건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디젤 차량인데 어, 시동 걸었을 때 거북한 소음 같은 것도 없고요. 어, 엔진 마운트 컨디션도 정말 좋습니다. 차체 떨림 일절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옵션류 간단하게 보시면은 전면부 쪽으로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이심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카드만 꽂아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요, 네, 팔 점 칠 인치 S링크 옵션 들어가 있고요. 현재 위치에 맞게 지피에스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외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나오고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그래픽 나오고 있습니다. 네, 공조기도 이렇게 듀얼 풀 오토로 들어가 있고요. 작동 상태 또한 아주 좋습니다. 일 열 좌우측 모두 다 열선 시트 옵션 있고요. 그리고 stop and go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봉 뒤쪽으로 보시면요, 이렇게 조거용 컨트롤러 들어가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랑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쪽 보시면은 우측으로는 핸즈프리 기능, 좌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있고요. 계기판 쪽 보시면은 주행거리 십만 천구백삼십사 킬로미터 주행했고 경고등 들어온 거 없습니다. 운전석에는 전동 시트 옵션 있고요. 도어 트림 쪽으로 보시면은 보스의 프리미엄 사운드 들어가 있기 때문에 fun driving까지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 일 열까지 보셨는데 어, 컨디션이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이 열로 넘어가셔서 이 열 컨디션이랑 공간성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이 열에 탑승해 있는데요. 이 열도 시트 작업이 필요한 부위였고요. 굉장히 짱짱하게 사용을 잘 해주셨습니다. 전좌석 다 코일 매트까지 깔아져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카시트 기능까지 빠짐없이 들어가 있고요. 공간성도 넉넉하기 때문에 패밀리카로도 정말 적합한 차량이고 실제로 패밀리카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 차종입니다. armrest 쪽으로 보시면요, 이렇게 컵홀더 쪽에는 덮개 비닐도 뜯어놓지 않았고요. 굉장히 깔끔하고 이 열에도 좌우측 모두 다 열선 시트 옵션까지 있습니다. 앞으로 나가셔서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에스엠식스 일 점 오 디젤 엘이 등급 차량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국내 연비 삼 대장 하면은 엑센트 디젤, 큐엠쓰리 디젤, 아이서티 디젤 이렇게 세 가지가 주로 언급이 되는데요. 어, 이제 명단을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에스엠식스 디젤 차량 연비 효율성이 정말 높은데요. 공인연비가 무려 리터당 십칠 킬로미터 가량 나오고요. 고속주행하시면 이십 킬로미터까지 거뜬하게 나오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내외관 관리 상태 또한 정말 좋습니다. 이 차량 저희 군대리카에서 수수료 없이 팔백팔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데요. 이 차량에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저희 군대리카 대표번호를 하시면 되고요. 이 차량뿐만 아니고 저희 사이트 방문하시면 수원 지역에 있는 매물들 모두 다 있습니다. 전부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고요. 타 업체에서 상담하셨던 차량들도 저희 군대리카를 연락 주시면 동일한 금액에 수수료 없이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군대리카의 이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